우리가 지금 몇 번째 탈락이지?
한 열세 번째 될걸?
이거 너무 안 올라오는데.
오늘 올라온다고 했지. 언제 올라온다고는 안 했으니까.
그냥 좀 마음 편하게 기다리면 안 돼?
그래도 이게 마지막이니까 좀 기다려보자. 야, 올라왔다.
이쯤이면 궁상도 다 떤 것 같은데 이제 그냥 집에 가자.
야야, 잠깐만, 잠깐만. 피드백 좀 하고 가자.
그래, 무려 열세 번의 영화제를 떨어진 거에 대한 이유를 꼭 알아야지.
아니, 아까도 말하려다 말았는데 왜 아홉 번이 아니라 열세 번이야?
당연하지. 사 더하기 구는 십삼. 왜 전에 했던 건 빼먹어? 안 그래?
아, 그래. 아무튼 그래서 왜 우리가 또 떨어졌다고 생각해?
아니야, 너 또 짜증낼라 그러냐? 아니, 그렇게 스트레스만 받을 거면 영화 왜 찍어?
아니, 그건 나도 알아. 아니, 그냥 뭐가 문제인지 좀 디테일하게 알아봐야 될 것 같아서 물어본 거잖아. 아니, 그리고 이번에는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수준에서 최고 수준으로 만든 거 아니야? 아, 그리고 영화 잘 만들어보자고 한마디 하는데 이게 뭐가 문제야?
내 생각엔 너의 그런 태도가 문제인 것 같은데. 우리가 영화 좋아서 하지 출사하려거나 뭐 영화제 들어가려고 영화해? 왜 영화 그냥 좋아하면 안 돼?
아니, 니넨 영화제 떨어지는 게 아무렇지가 않아? 아니, 그냥 내가 만든 거 잘 되면 좋잖아. 그냥 니네 작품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.
또 이걸로 싸우려면 뭐하러 싸우냐. 맨날 하던 얘기하고 난 집 갈란다.
야, 야 오늘 좀 그만하자. 나도 이제 피곤하다. 하, 나 이러려면 그냥 집에 갈래.
안녕?
야, 네가 웬일이냐? 이런 거 우리 처음인 것 같은데. 싸우자마자 하루 만에 본 거? 너 무슨 일이야?
우연히 오면 같이 얘기할게.
야, 우연이는 왜 싸우기만 하면 늦냐? 어, 왔어!
어, 늦었네.
어제 영화 제작 지원 사업 넣은 것 중에 하나 결과 나왔어.
그 뭐 셜록 홈즈 탐정인지 그거 아니야?
그 셜록 홈즈 단편선 중에서 그 전예문 찾는 거, 음, 그게 시놉시스 내용이야.
야, 니네 어제까지 치고받고 싸우더니 하기로 한 거야?
그때 너한테 한 말 진짜 많이 생각해봤거든? 너랑 이유는 다른데 나도 그만둬야 되겠다는 생각했었어. 근데 이번에 붙은 거 보니까 진짜 미련이 생기더라고. 그냥 영화한테든 서로한테든 안녕하고 헤어지기 전에 그냥 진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한 번만 더 해보자.
그래서 어떻게 할 거야?
아니 너무 쉽게 풀어주면 지가 잘못한지도 몰라. 아니 우리 상황 봤을 때 떨어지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? 봐봐 씨, 맨날 장비 타령만 하고 씨. 영화 안 좋아해 보면 하는 짓거리 보면 씨. 에휴, 근데 뭘 하겠냐고. 그래가지고 영화도 열심히 안 찍잖아 사실. 안 그래?
그래서 할 거야 말 거야? 야, 그냥 하자. 어? 어차피 할 거잖아.
아 몰라 하는 거 봐서.
은지야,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 결정을 해야 된다니까? 결정을 해야지 영화를 찍을 거 아니야.
아니, 현실적으로 다 만족시킨 공간 없지. 근데 그건 나도 아는데. 근데 이걸 대충 찍고 싶어? 이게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데?
은지야, 내가 전부터 얘기하고 싶었는데 네 영화 문제는 촬영이나 로케이션이 아니야. 진짜 문제가 뭔 줄 알아? 네가 하고 싶은 게 뭔데 이 영화에서? 에우리디케랑 오르페우스? 뭐야 도대체 네가 하고 싶은 게 이 영화에서 네가 하고 싶은 게 뭐냐고.
아, 그치. 야, 각본 내가 썼으니까 그건 내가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. 야, 영화의 기본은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지난번에 네 번째 씬 마무리된 부분에서 사운드 제대로 못 따서 이거 후시 녹음했잖아. 내가 대사를 제대로 쓰면 뭐해. 네가 제대로 찍질 않는데.
그래, 그거 내 실수니까 다른 스태프랑 잘해봐. 난 갈 건데 너 어떡할래?
야, 우연아. 아, 야, 그래. 그만하자, 그냥. 야, 우연아!
저기 혹시 출사 나오신 거예요?
네, 좀 찍어야 할 게 있어서요.
아니, 이런 재개발 구역에서 사진 찍으시는 분이 별로 없거든요. 그래서 신기해서.
아, 제가 하는 일 때문에 좀 필요한 게 있어서요.
이런 오래된 동네에 관심 있으세요?
아, 근데 제가 아까부터 사진 찍는데 좀 방해가 돼서요.
아, 그 방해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. 그 이런 공간 말고도 주변에 괜찮은 데가 있어요. 그래서 혹시 관심 있으시면 좀 소개해드릴까 해서 왔어요. 혹시 그, 아, 그러면은 저기 제가 블로그를 하고 있거든요. 그 이런 도시 안에 있는 공간들을 모아놓은 그런 블로그인데 혹시 관심 있으시면 여기에서 많이 참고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
네, 필요하면 말씀드릴게요.
그러면 고생하세요.
아, 네, 아, 네.
그 맞은편에 보이는 데가 대화동이에요. 그래서 보면은 옛날 건물들도 있고 옛날 풍경이 여기 보면은 저기 높은 건물 보이잖아요. 지금 짓고 있는 건물도 있는데 나중에 저기 가보는 게 목표예요. 지금 삼 층인데 이 건물이 십 층까지 있거든요. 십 층에 올라가면 진짜 view가 예뻐요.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저 대화동의 풍경이 십 층이 진짜 제일 예쁘다니까요. 여기가 아까 봤던 곳보다 풍경이 더 예쁘지 않아요? 하, 진짜 저는 산에 올라오는 것보다 여기 올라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저쪽으로 한번 가면 그럼 여기, 여기가 진짜 어, 건물의 핵심적인 곳이랄까요? 보면은 여기가 왜 럭키 스포츠 센터인지 알 수 있는 그런 소중한 공간이에요. 처음에는 저기에 관객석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무대가 있었던 것 같은데 하, 진짜 대단한 건물이죠. 그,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 잔디밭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따가 가면 볼 수가 있는데 골프장, 골프장이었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여기가 확실히 럭키 스포츠 센터라는 거를 알 수가 있.
아, 오늘 안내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.
아니에요, 뭐 다 제가 좋아서 하는 건데요. 어떻게 오늘 같이 다니게 좀 도움이 됐어요?
네, 도움 많이 됐어요. 감사합니다.
도움이 됐다니 다행이네요. 사실 이런 공간 찾아다니다 보면 별일 다 있거든요. 아무도 없는 줄 알고 들어갔는데 건물주한테 쫓기기도 하고 또 장애물이 많아가지고 걸려서 넘어지기도 해요.
아, 근데 이거를 왜하세요?
음, 혹시 영화 좋아하세요?
어, 네.
저는 어렸을 때 인디아나 존스라는 영화를 좋아했어요. 그 영화를 보면 주인공이 항상 새로운 곳을 탐험하잖아요. 어릴 때는 어딜 가도 새로운 곳이었는데 나이가 좀 먹고 나니까 그럴 일이 별로 없더라고요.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오래된 건물 안에 들어가 보게 됐어요. 어렸을 때 느꼈던 그 설렘이 떠오르더라고요. 야, 그때 느꼈죠. 나는 이런 곳을 찾아다닐 운명이구나. 근데 뭐 돈 되는 일은 아니죠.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것도 아니고. 그래도 재밌으니까 하는 것 같아요. 하고 싶은 일이라서. 여기 앞에 한번 볼래요? 진짜 아름답지 않아요?
네, 뭐, 그렇네요.
누구세요?
나야. 아내 둘이 같이 있는 거 알아.
그 계속 이러고 있을 거면 내가 맥주 사오고.
아니야, 됐어. 내가 잘못했다. 미안해.
아, 뭐가 미안한데?
아휴, 그렇게 얘기할 거면 되게 미안한 것도 많고 그러니까.
그때 우연이가 했던 말 진짜 많이 생각해봤거든. 근데 오늘 혼자 로케이션 돌아다니다 보니까 그때 우연이가 한 말이 이해가 되더라. 중요한 건 찍는 사람이 재미를 느껴야 되는 건데 내가 그걸 잊고 있었더라. 그래서 미안하다. 영화 계속 같이 하자.
야, 너네 등대로란 영화 알아?
그게 뭔데?
아니, 지역에서 찍은 영화랬는데 이우영 감독이랬나? 야, 우연아, 너 이런 거 잘 알잖아.
아, 이우영? 아, 그 새끼 잘 알지. 그래도 고생 많이 했어. 영화도 봤는데 작년에 뭐였지? 알뜰 고양이? 그거 그냥 볼만해.
그 영화 이번에 대덕구 영상제 이 회 폐막작 선정됐더라?
오, 그래? 어, 잘 됐네.
우리도 언제 한번 그런데 초청됐으면 좋겠다. 결과 좀 빨리 알려주는 영화제는 없나?
그런 게 있겠냐.
너무 안 올라오는데. 그냥 내일 확인할까?
족발보쌈에 소주 한 잔 어때?
야, 좋다. 가자, 가자, 가자.